강아지 보호자들에게 뽀뽀는 사랑의 상징이잖아요. 퇴근하고 돌아왔을 때 얼굴을 핥아주는 우리 애 보면 하루 피로가 싹 녹아요. 그런데 얼굴 핥는 건 귀여운데 자기 발을 하루 종일 쩝쩝 소리내며 핥거나 심지어 살점을 잘근잘근 깨물기까지 한다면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세요? 하지마! 소리치거나 바로 넥카라부터 씌우시나요?
소금.
저도 처음엔 그냥 핥지마라고만 했어요. 근데 나중에 알았죠. 핥는 게 문제가 아닌 핥을 수밖에 없게 만든 이유가 문제였다는 걸요. 소금이가 만든 그 축축한 발사탕 뒤에는 습진이랑 알레르기, 심지어 제가 출근한 사이 소금이가 혼자 견뎌야 했던 외로움이랑 스트레스가 숨어 있더라고요. 오늘은 보호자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강아지가 핥는 이유, 그리고 핥는 행동 뒤에 숨은 진짜 이유가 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혀는 강아지의 제2의 손이자 언어. 강아지한테 혀는 단순히 맛보기 기관이 아니에요. 자기 몸 핥기는 어디 아프거나 불편해서 해결하려는 의학적 행위, 보호자 핥기는 자기 마음이랑 요구를 전달하는 사회적 행위예요. 이 차이를 모르면 아이 피부병을 키우거나 마음의 병을 그냥 방치하게 돼요. 왜 하필 자기 몸이랑 보호자를 핥을까요? 자기 몸을 핥는 이유. 발바닥은 자기 몸에서 몇 안 되는 땀샘이 있는 곳이에요. 동시에 바닥이랑 제일 먼저 닿는 곳이기도 하고요. 건조하면 가렵고 습하면 곰팡이가 생겨요. 게다가 불안할 때 나오는 땀이 발바닥을 적시면 강아지는 본능적으로 이걸 핥으면서 안정을 찾으려고 해요. 이때 뇌에서 진통 효과가 있는 엔돌핀이 나오거든요. 문제는 이게 반복되면 강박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나중엔 안 가려워도 습관적으로 핥게 돼요. 보호자를 핥는 이유. 야생에서 새끼가 어미 입 주변을 핥아서 먹이 구걸하던 복종이랑 생존 본능이에요. 여기에 보호자 땀에서 느껴지는 염분이나 페로몬 정보를 수집하려는 탐색 본능이 더해진 거예요. 상황별로 뭘 말하려는 걸까? 자기 발을 핥거나 물거나. 피부 건조증이랑 습진. 환경이 건조하면 가려워서, 목욕 후 덜 말리면 습해서 핥아요. 단순히 습해서 생기는 습진도 있지만 강아지 침 속 성분이 공기랑 만나 산화되면서 털을 붉게 변색시키고 세균 번식을 더 빠르게 만들어요. 알레르기 반응. 새 사료나 간식을 먹을 때 가장 먼저 신호 오는 곳이 발바닥이에요. 해충이랑 상처. 산책 중에 진드기가 붙었거나 가시가 박힐 때 통증을 해소하려는 행동이에요. 심리적 강박. 스트레스나 분리불안이 심할 때 사람이 손톱을 깨물듯이 자해하듯 발 핥으면서 스스로를 달래요. 보호자랑 물건을 핥을 때, 손이랑 발을 핥을 때 나랑 놀자, 관심 좀 줘 라는 귀여운 요구예요. 인형을 핥을 때 주인한테 받지 못한 애정을 물건으로 해소하는 중일 수 있어요. 지나친 집착. 멈추지 않고 계속 핥는다면 나 지금 너무 불안해 라는 분리불안 신호예요. 발바닥 핥기. 에너지가 안 풀려 생기는 극심한 스트레스 표현이에요. 자고 있는 얼굴 핥기. 이제 일어나서 밥 줘라는 알림이에요. 낯선 사람 핥기. 당신 어떤 사람인지 궁금해요. 혹은 긴장했을 때 나 해치지 마세요 라고 안심시키려는 행동이에요. 원래 개들은 다 핥는 거 아닌가요? 많은 분들의 의문이에요. 강아지는 원래 핥으면서 털 정리도 하고 사랑 표현도 하는 거 아니냐, 너무 예민한 거 아니냐고요. 맞아요. 핥는 건 정상적인 본능이에요. 근데 정도가 중요해요. 몇 번 핥고 마는 게 아닌 털이 빠질 정도로, 발바닥 색이 변할 정도로 집착한다면 그건 이미 본능을 넘어선 통증이나 질병의 영역이에요. 우리도 가려운 거 참기 힘든 것처럼 애들한테도 핥는 행동은 고통을 잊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일 수도 있어요. 원래 그래라는 말은 보호자 무관심을 정당화하는 가장 위험한 변명이에요. 저는 소금이를 온전히 책임져야 하는 1인 가구 가장이에요. 제가 왜 이렇게 논문을 찾아보고 밤새 공부할까요?
소금이가 슬개골 진단을 받았을 때 수술해라 마라 수많은 말에 휘둘리면서 느꼈던 무력감이 너무 컸거든요. 13년간 강아지를 키웠는데 정작 내 아이가 아플 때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게 저를 괴롭혔어요. 제 가치관은 확고해요. 예방이 최고의 치료다. 보호자가 똑똑해지면 아이가 덜 아프다. 병원 문턱만 넘어도 20만 원 훌쩍 넘어가는 게 현실이잖아요. 우리가 미리 알고 관리하는 게 아이 고통 줄이고 우리 가족 행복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 항상 출처 확인하고 제가 공부한 정보가 여러분 시행착오를 단 하루라도 줄여주길 바라는 마음이에요. 집에서 바로 실천하는 솔루션. 아이 핥는 행동 교정하고 싶다면 이 5가지 기억하세요. 첫 번째, 습도 조절이랑 보습. 실내가 건조하면 가습기를 틀고 발바닥엔 강아지용 보습제나 코코넛 오일을 발라주세요. 두 번째, 완벽한 건조. 목욕 후 발가락 사이사이 물기를 바짝 말리는 것만으로 습진 80%는 예방돼요. 세 번째, 산책 후엔 발체크. 잔디밭 다녀왔으면 상처나 진드기 없는지 꼭 확인하세요. 네 번째, 노즈워크랑 산책. 심리적 요인이면 에너지 분산시킬 노즈워크랑 매일 30분 이상 규칙적인 산책이 최고예요. 다섯 번째, 알레르기 체크. 갑자기 핥기 시작했다면 최근 바꾼 사료를 의심해보고 잠깐 끊어보세요. 강아지한테 발은 단순히 걷는 도구가 아니라 세상이랑 소통하는 가장 예민한 안테나예요. 그 안테나가 고장났을 때 아이가 할 수 있는 말은 핥기뿐이라는 거 기억해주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그 편지에 담긴 아이 마음을 조금이나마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완벽한 보호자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저도 매일 실수하고 또 배워요. 다만 아이가 발 핥을 때 안 돼 소리치기 전에 어디 불편해? 한 번만 더 물어봐 주세요. 그 다정한 관심 하나면 충분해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똑똑한 보호자 길을 함께 걷는 의미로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아이들은 주로 어디 부위를 핥나요? 댓글로 경험 나눠주시면 저도 함께 고민할게요. 소금이랑 여러분 소중한 아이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밤 보세요. 감사합니다.